정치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불법적, 탈법적으로 부동산 개발을 인가하고 허가하는 야합과 비리를 국민 여러분에게 폭로합니다. 대장동 사건을 중심 테마로 삼은 소설 꺼져라 개츠비, 김건희, 김만배, 이재명의 이미지까지 모두 등장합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역주행하고 있는 꺼져라 개츠비 더욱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예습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최태원의 내연녀, 좋게 말해서 내연녀, 조금 심하게 말하면 지금 현재 첩인 김희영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최태원의 내연녀 김희영의 이 생일에 관해서는 정말로 말이 많았습니다. 칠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이라는 것도 있고 십오일이라는 것도 있고 십일월 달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사이 모든 언론, 그 다음에 구글 같은 데서 칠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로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김희영의 명식을 보더라도 최태원과의 궁합만을 위주로 보았기 때문에 그냥 그거로 보았습니다만, 오늘은 김희영의 명식을 중심으로 해서 이 명식을 한번 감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최태원과의 궁합도 보겠습니다. 칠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로 픽스를 시켜놓고 보는 겁니다. 을묘, 무자, 병신, 을묘, 무자, 병신. 이 명식은 원국에서는 아주 저 부드럽게 돌아가는 느낌을 갖습니다. 목이 둘, 수가 하나, 토가 하나, 화가 하나, 금이 하나. 외형적으로는 구성이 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인성이 강력한 것은 알겠는데, 을묘 연주에 있어서 알겠는데, 지지에는 신자진 수국이 돼 있고 수국 큰 바다 위에 태양이 떠오르는 것처럼 보입니다. 무토라는 섬도 하나 보이는 것 같고 을묘라는 많은 숲도 보이는 것 같고 하는 것이 이 사주의 어떤 명식입니다. 사주를 하루에 뭐 다섯 개씩 이렇게 십 년 이상 이렇게 보다 보면 하루에 다섯 개만 보면 일 년에 천오백 개 아닙니까? 십 년이면 만 오천 개, 뭐 이만 개, 삼만 개 이렇게 보다 보면 이 팔자에 나와 있는 오행을 읽어보면 대충 감이 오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쉽게 판단해버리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을묘, 무자, 병신. 이 사주는 바다에 태양이 하나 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정유시라는 이야기가 있다는데 이거는 돌아다니는 거라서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냥 참고로 갖다 놓은 거니까 무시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김희영은 사십칠 세이고 을묘, 무자, 병신 여섯 자 중에 오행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죠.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이 병화가 그래도 그 전에 사주보다는 조금 나았다는 느낌이 들지만 이 병화가 지지의 뿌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병화의 뿌리가 묘목에도 없고 자수에도 없고 신금에도 없습니다. 아마 시주에 없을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병화는 표표히 떠다니는 사주, 뿌리를 박지 못하고 한 곳에 박지 못하고 또 어디로 떠나가야 될지도 모르는 사주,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그렇다는 것입니다. 뿌리가 없는 사주는 좋은 사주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한 군데라도 뿌리를 박아야 태풍이 오더라도 바람이 불더라도 거기에서 버틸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신약한 사주란 것입니다. 뿌리 없는 신약한 사주. 병화를 도와주는 것은 을목 묘목이 있지만 자월에 태어난 병화라 절태의 모습이라 십이운성으로 탭니다. 게다가 병화는 어디에도 뿌리가 없습니다.
무슨 문제가 생기면 다시 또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 이 사주는 신자진 수국이라 물이 잔뜩 들어있는 상태라 우울증에 걸릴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주는 지금 을목은 묘목이라는 뿌리를 갖고 있지만 식신, 무토도 뿌리가 없습니다. 내 자식을 놓아두지만 내 자식에 대한 뿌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삼칠대운 사에는 삼칠대운에 놓은 자식이라면 <clears throat> 이 가까이에 놓은 자식이라면 진토의 도움을 받기는 합니다. 병화도 뿌리가 없습니다. 뿌리 없는 병화라 대단히 불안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분이 <clears throat> 이칠대운 시절에 신묘 시절에 오른쪽에 있습니다. 신묘 시절에 제가 표시를 해야 되겠죠? 병신합수가 되면서 이혼을 했을 것입니다. 병신합인데 수가 되면 일간 나에게 나의 내가 좋아서 신금이라는 것이 좋아서 합을 했지만 나에게 고통을 주는 물이 온다는 것입니다. 수극금, 수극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이칠대운의 신묘에게는 묘가 바로 묘자 형살이요 묘신원진이라. 묘가 옴으로 인해서 자수 내 남편을 쳐내버리고 엉뚱한 짓을 묘신원진이라 묘신원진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묘형살로 묘가 와서 내 남편을 이 자수라는 정관을 쳐내버리고 그 남편으로부터 원망당하는 모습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 김희영 씨의 사주는 대충 이렇게 봤고 최태원의 사주와 어떤가? 지금 오늘 이월 십육일로 보는 겁니다. 그전에는 이월 십오일로도 보고 뭐 다른 걸로도 봤습니다만 최태원의 명식관은 전체 사주를 합쳐보면 최태원은 네 자고 여덟 자고 김희영은 여섯 자지만 어쨌든 전부 합쳐봅시다. 한번 두드려서 치워보면 화가 셋, 토가 셋, 목이 셋, 수가 셋, 금이 하나라 비교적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지금 첩이다 상간녀다 뭐 이야기를 하지만 노소영 씨가 들으면 조금 그렇긴 하겠습니다만은 두 사람이 만나면 그렇게 좋은 겁니다. 그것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김희영 씨가 뿌리가 없다, 표표히 떠다니는 사주다 라고 말하지만 최태원을 만나면 둘 다 좋아요. 불행한 일이지만 그래서 지금 벌써 십 년 이상, 십 년? 칠, 팔 년 이상 같이 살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최태원의 사주를 보면 최태원의 사주는 지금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 을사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이십오 년 을사년이 되면 사해충 문제가 생깁니다. 사는 바로 식상입니다. 식상이 와서 나의 인성을 쳐버리는 모습이 됩니다. 반대입니다. 인성이 사을사가 오면 나의 인성이 펴, 인수가 식상을 상관을 쳐버리는 인극식의 모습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육 년 병오년이 되면 축오원진이요, 이십육 년 정미년이면 미충미충이라서 이십사 년 말부터 계속 문제가 생깁니다. 이 문제가 생기는 것이 특히 이천이십사 년 후반부부터 생기리라고 보여지는데, 이렇게 최태원에게 문제가 생기면 두 사람의 궁합이 좋다고 하더라도 과연 오래 가겠는가, 지속이 되겠는가 하는 강한 의문이 남습니다. 라타로티비는 지금 삼천팔십 개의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정확한 시주가 있는 외국의 영상을 발굴해서 제대로 된 사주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정확하고 확실한 이야기를 드리는 데에는 여러분의 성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명확하고 분명한 사주 공부를 하실 수 있지만 저는 그만큼 힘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힘드는 저를 도와주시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